새 틀이 갖춰지는 전도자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위에 계신 성도님들과 인사하겠습니다. 전도자의 삶으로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됩시다.
전도자의 삶으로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됩시다.
전도자의 삶으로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는 교회를 만듭시다.
전도자의 삶으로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는 교회를 만듭시다.
전도자의 삶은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소원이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디모데전서 2장 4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알기를 원하시느니라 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1장 21절에 보면 하나님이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라고 했습니다. 그 증거로 전도자의 삶을 실천하는 성도들은 세상에 줄 수 없는 참된 평안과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행복한 삶을 살게 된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금년에 우리 교회를 전도자의 삶으로 세상을 살리는 소금과 빛이 되는 교회가 되도록 해주시겠다는 언약의 말씀을 주시고 매주일 선포되는 말씀으로 우리의 잘못된 옛틀을 깨뜨리고 세상을 살리는 소금과 빛이 될 수 있는 새 틀을 갖추도록 해주시고 계심을 저는 믿습니다. 왜냐하면은 지난주일에는 나의 새 틀을 갖춰지는 전도자의 삶이라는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서 오늘은 교회의 새 틀이 갖춰지는 전도자의 삶이란 말씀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전도자의 삶으로 갖춰지는 교회의 새 틀은 어떤 것입니까? 감람산의 언약을 붙잡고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감람산의 언약을 붙잡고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교회가 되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교회는 그리스도가 오직이 된 사람들이 모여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는 뭡니까? 그리스도가 오직이 된 사람이 모인 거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목격한 그러한 성도들이 마가다락방에 모였습니다. 사도행전 1장 14절에 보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확산시키는 삶을 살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1장 3절에 보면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직 성령 충만을 받아 증인의 삶을 사는 성도만이 세상을 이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8절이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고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되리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감람산의 언약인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이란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오로지 전도자의 삶에 힘쓰는 교회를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강단 메시지를 중심으로 oneness가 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았어요. 사도행전 2장 42절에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뭡니까? 초대교회에 성도들이 신앙생활하는 것을 우리는 따라가는 거죠. 그리고 지금은 예배 시간에 선포되는 강단의 메시지를 따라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잠언 3장 1절 2절에 보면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잠언 3장 5절에 6절에 보면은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뭡니까? 강단에서 선포된 말씀을 따라가는 거죠. 대부분의 성도들이 내 생각, 내 계획, 내 주장을 가지고 살잖아요. 우리는 그것을 버리는 겁니다. 전도자의 삶이 뭘 따라갑니까? 강단에서 떨어지는 말씀만 따라가는 겁니다. 그렇죠? 강단에서는 하나님이신 언약, 미션, 비전이 지금 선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강단의 말씀을 따라가면은 교회는 절대 분열되거나 무너지지 않는 거죠. 근데 오늘날 교회들이 무너지고 위기를 만나는 거 왜 그렇습니까? 성도들이 강단의 말씀을 따라가지 않고 자기 중심의 삶을 살기 때문에 교회가 흔들리는 거죠.
강단의 말씀을 따라가면 성도들이 서로 oneness가 됩니다. 그래서 교회가 오직 복음으로 든든히 세워지는 거죠. 그러니까 개인의 삶과 가정이 치유됩니다. 그래서 인생이 즐겁고 평안하고 행복하게 되는 것이죠. 성도들이 세계 복음화의 방향을 맞추고 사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교회는 눈에 보이는 것은 없지만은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축복이 대단한 거죠. 성도들이 세계 복음화의 방향을 맞추고 살려면은 우리 중직자들의 가정에서 세계 복음화를 위한 렘넌트를 키우기 위한 미션홈이 이제 세워져야 되는 거죠. 고린도전서 16장 19절에 보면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한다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세계 복음화를 위한 영적 서밋을 키우는 서밋 스쿨이 세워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영적 서밋으로 세워져야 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뭡니까? 렘넌트를 훈련시키는 서밋 스쿨이 필요한 거죠. 그리고 세계 복음화를 위한 해외 선교팀이 일어나야 되는 거죠. 우리나라도요. 아니, 또 우리 교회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TCK 제3문화권에서 온 아이들이 있잖아요. 지금도 외국에서 와서 지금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데 그 아이들이 방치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TCK를 위한 우리 예배도 우리 교회에서 앞으로 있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은 우리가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방향을 맞춰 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러한 일들을 일으키시는 겁니다. 두 번째, 전도자의 삶으로 교회의 새 틀을 갖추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강단에서 성도들의 삶 속에서 성취될 메시지가 선포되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강단에서 성도들의 삶 속에서 이루어질 말씀을 선포되려면은 성도님들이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언약의 말씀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출애굽 3장 18절에 보면 그들이 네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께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피제사를 드리라 그러지 않습니까? 피언약. 이 피제사를 드리면서 애굽의 모든 저주와 재앙에서 빠져나왔죠. 사탄의 권세에서 해방된 겁니다. 또 죄의 권세에서 완전히 빠져나오는 거죠. 피제사는 뭡니까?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말하는 거죠. 복음을 붙잡고 우리는 빠져나온 겁니다. 그리고 성도들의 삶 속에서 전도가 되어지도록 주신 미션의 말씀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붙잡고 기도와 응답을 받을 수 있는 비전의 말씀이 있어야 되는 거죠. 우리 교회 강단 말씀에는 이 언약, 미션, 비전의 말씀이 들어있는 거죠. 이것을 잘 여러분들이 붙잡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강단 메시지를 바르게 붙잡으면은 말씀을 성취하시고 말씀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는 거죠. 또 성도들이 강단 메시지에서 인생의 모든 문제와 해답을 찾아야 됩니다. 예배 시간에 선포되는 말씀 안에는 성도들의 기도에 응답의 말씀이 있어요. 그리고 예배 시간에 선포되는 말씀 안에는 인생의 모든 문제와 그 해답이 들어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인생의 근본 문제는 첫사람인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금하신 선악과를 사탄의 유혹을 받아 따먹고 하나님을 영원히 떠난 거죠. 그것이 바로 우리 인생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문제는 하나님을 떠나서 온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야만 인생의 문제가 끝나는 거죠. 누구든지 하나님 만나면 인생의 모든 문제 끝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리라고 했어요. 그 하나님 만나는 길이 누굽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요한복음 14장 5절에 6절에 보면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면은요 인생의 모든 문제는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예배 시간 메시지에서 답을 찾지 못한 것은 예배에 실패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예배 시간마다 우리 인생의 답을 찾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에 실패하면 인생을 실패하는 것이고 예배에 성공하면 인생에 성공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4절에 보면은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서 지금도 말하느니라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벨은 양치기였기 때문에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가인은 농사꾼이잖아요. 그러니까 자신이 농사에서 지은 곡식으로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어요. 하나님이 누구의 제사를 받으셨습니까? 아벨의 제사죠. 피를 흘려서 드린 그 예배를 받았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벨이 드린 예배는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께 드린 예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생명이 없는 종교인의 예배는 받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는 그 예배를 받는 것이죠. 그리고 성도들이 교회를 바르게 이해하고 인본주의와 세상 문화를 막아야 합니다. 지금 교회 안에는 인본주의와 세상 문화가 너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것은 성도들이 교회를 바르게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이죠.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자기 실현하는 게 아니죠. 교회는 구원받은 성도들이 예배하는 곳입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에 보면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무엇입니까? 그게 예배하는 삶이라고 말이에요. 그리고 교회는 오직 복음으로 12가지 문제 속에 있는 사람들을 건져내는 곳입니다. 창세기 3장의 자기중심, 창세기 6장의 물질중심, 창세기 11장의 성공 중심의 가치관 속에 빠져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구원해내는 것이죠. 그리고 사도행전 13장의 무속문화, 16장의 점술문화, 19장의 우상문화에 빠져서 지금도 영적 문제로 고통당하지 않습니까? 또 정신문제, 경제문제, 가정문제, 자녀문제로 시달리면서 살다가 죽으면은 영원한 지옥불에 떨어지잖아요. 후대에게 뭡니까? 이러한 영적 문제가 고스란히 대물림되거든요. 여기에서 해방시키는 것이 뭡니까? 그것이 바로 복음 아닙니까?
그리고 교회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사탄 문화로 망해가는 세상을 복음의 문화로 살리는 것입니다. 에베소 4장 22절 24절에 보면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했어요. 옛사람을 우리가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 거죠. 그러면 이 사탄 문화를 복음 문화로 우리가 정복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뭡니까? 새 틀을 갖춰야 됩니다. 옛 틀을 깨버리고 새 틀을 갖춰야 되는 겁니다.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으로 각인뿌리 체질된 것을 바꿔야 되는 거죠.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을 누리는 그러한 삶으로 바꾸는 겁니다. 세 번째, 전도자의 삶으로 교회의 새 틀을 갖추면 어떻게 되는가? 우리가 교회의 새 틀을 갖추게 되면은 성도들이 교회에 나오면 즐겁고 행복합니다. 교회 강단에서 감람산 언약의 메시지가 계속 선포되고 성도들이 말씀 중심으로 원네스가 되면은 예배 시간이 기다려지는 거죠. 그리고 교회에 나오는 것이 즐겁고 행복합니다. 왜냐하면은 말씀 안에서 인생의 모든 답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성도들을 만나서 포럼을 하면은 그 시간에 힘을 얻는 거죠. 내가 포럼하면서. 그리고 교회가 세상의 어떤 핍박에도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원래 교회는 사탄이 흔들 수 없는 곳입니다. 왜냐하면은 마태복음 16장 18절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고 했어요. 그런데 오늘날 교회들이 왜 분열이 되고 무너지는 게 왜 그렇습니까? 교회가 오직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것을 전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우리 교회처럼 전도자의 삶을 살면서 성도들이 오직 그리스도가 되고 교회 안에 인본주의와 세속 문화가 들어오지 못하면은 교회는 어떤 핍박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반석과 같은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삶의 현장에서 복음으로 답을 주는 영적 서밋이 됩니다. 지금 현장은 답이 없어서 방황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사람마다 해결할 수 없는 영적 문제를 가지고 있지만은 자신들의 문제를 들어주거나 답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숨기고 포장하면서 사는 거죠. 그래서 아무 문제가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님들이 강단 말씀에서 인생의 답을 얻고 치유가 되면은 주변 사람들의 영적 상태가 보이는 거죠. 그래서 답을 줄 수 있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이 전도자의 삶을 실천하는 축복을 누리셔야 됩니다.
아멘.
정시예배 여러분이 축복을 누리게 되면은 굉장한 치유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는 뭡니까? 계속 치유사역을 하는 것이라고 말이죠. 그러면은 우리 성도님들이 치유가 되면은 여러분 현장, 가정, 직장 모든 게 다 살아나는 거죠. 그래서 이번 한 주간도 전도자의 삶을 실천하며 정시예배의 축복을 누려서 자신의 현장에서 영적 서밋으로 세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교회의 새 틀을 갖출 수 있는 귀한 전도자의 삶 속으로 인도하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교회가 이제 더욱더 복음으로 새로워지고 새롭게 시작하는 귀한 틀을 갖출 수 있도록 성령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